오에스이엔 는 박진영 기자, 이천십팔 년 에도 지성은 꽃길을 걷는 중이다. 지난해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을 수상하며 다시 한번 남다른 연기력과 저력을 입증한 지성은 올해도 수목극 일 위와 스크린 복귀, 그리고 둘째 임신까지 누가 봐도 인상 깊으면서도 행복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. 지성과 이보영은 십오일 소속사를 통해 둘째 임신 소식을 알렸다. 이보영의 소속사 플라이업 엔터테인먼트 측 관계자는 오에스이엔에 이보영이 임신한 것이 맞다. 둘째 아이 임신으로 기뻐하고 있다. 며 임신 초기 단계라고 밝혔다. 이어 당분간 연기 활동은 쉬면서 태교에만 전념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. 지성의 소속사 나무액터스 측 역시 둘째 임신을 밝히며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당부의 말을 전했다. 이로써 지성 이보영 부부는 삼 년 만에 둘째 아이를 임신하며 두 아이의 부모가 될 준비를 하게 됐다. 무엇보다 눈길을 끄는 건 지성과 이보영은 결혼을 앞둔 시기부터 현재까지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자아낼 정도로 좋은 소식만을 전해주고 있다는 점이다. 지성과 이보영은 약 칠 년간의 열애 끝에 이천십삼 년 결혼에 골인했다. 이보영이 에스비에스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를 모두 마친 후 결혼 발표를 한 두 사람은 나란히 연말에 큰 상을 수상하며 배우로서 더욱 승승장구하기 시작했다. 이보영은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을, 지성은 비밀로 케이비에스에서 최우수상을 품에 안은 것. 그리고 지성은 이천십육 년 드라마 킬미힐미로 엠비씨 연기대상, 이천십칠 년 드라마 피고인으로 에스비에스 연기대상까지 수상하며 대상 이관왕에 올랐다. 이에 두 사람은 대상 부부라는 타이틀까지 따냈다. 결혼 이 년 만인 이천십오 년 유월 예쁜 첫 딸을 얻은 후 지성은 작품을 고르는데 더욱 신중을 기하는 모습을 보여줬다. 한 가정의 가장이자 한 아이의 아빠로서 더 큰 책임감을 가지게 됐다는 것. 그래서인지 지성은 이전보다 더 깊어진 연기 내공을 뿜어내는 동시에 흥행력까지 갖춘 믿고 보는 배우로 거듭났다. 현재 출연 중인 티브이엔 수목 드라마 아는 와이프는 지상파를 뛰어넘는 화제성을 얻으며 수목극 일 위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며 사 년 만 스크린 컴백작인 명당 개봉도 앞두고 있다.
드라마에 비해 영화에서는 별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던 지성이 조승우, 문채원, 백윤식 등의 손을 잡고 명당으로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기대가 쏠리고 있다. 슬래시 피에이알케이제이와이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여는 대괄호 사진 오에스이엔디비 copyright 저작권 오에스이엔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오에스이엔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 가장 많이 본 콘텐츠.